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오늘도 주일을 거룩히 지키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와 또 가장 좋은 것으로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중세기 로마 교황청 대주교가 어느 날 자기 서재에 있는 금접시와 은접시를 어루만지면서 그 아름다움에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서 있던 이 대주교가 곁에 서 있는 수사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보게, 이제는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말하던 그 베드로의 시대는 지나갔다. 그렇지 않아요? 하고 그 수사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곁에 다가서면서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성령의 역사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인간의 이성을 바탕으로 한 과학 문명의 발달은 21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성령의 역사에 무관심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힘과 내 의지만 가지고서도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가 다 해결을 합니다마는, 그러나 올바른 신앙생활은 내 힘과 내 의지만 가지고서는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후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에 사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사도행전 1장 4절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그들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3년간의 공생애를 마감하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하셔야 될 일들을 다 이제 마무리하시고, 그리고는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게 되지만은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복음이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을 받은 그 제자들을 통해서 장차 온 천하에 뒤덮게 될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한 120명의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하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전혀 기도에 힘쓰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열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요일로 따진다면 일요일이었습니다. 유태인들의 절기로 계산하면 이날은 오순절 기간입니다. 유월절을 지내고 7주 후에 오는 절기라 해서 이 오순절을 칠칠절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하여 그날 아침에도 이른 시간에 120명의 제자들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면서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 120명의 제자들의 머리 위에 임하면서 성령 세례가 그들에게 부어졌던 것입니다. 구약시대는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사람에게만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일들이 가끔씩 있었습니다마는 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같이 120명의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성령 세례 받는 그런 일들은 흔치 않는 일입니다. 신약시대 많은 사람들이 성령 세례 받게 될 것을 이미 구약시대 요엘 선지자가 예언을 했습니다. 요엘서 2장 28절 29절 보면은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믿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성령 세례받기 위하여 기도에 힘썼던 120명의 제자들이 마침내 오순절 성령 충만함을 받았던 것입니다. 120명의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고 나니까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첫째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사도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성령 세례받기 전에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셔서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있는 그 모습을 베드로는 멀리 바깥들에서 지켜보고 있을 때 그 하인 중에 하나가 베드로에게 말을 하죠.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을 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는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두려워하여 바깥 출입을 삼갈 정도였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 보면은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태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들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들은 기세 등등하여 다음 이제 타겟을 찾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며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이 그 다음 타겟이 될 것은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이죠. 예수님께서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고 제자들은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너무나도 두려워서 문을 굳게 닫아놓고 바깥 출입을 삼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의 충만을 받은 후에 그들은 완전히 달라지고야 말았습니다. 문을 굳게 닫아놓고 숨을 죽이면서 살던 그들이 담대하게 예루살렘 거리로 뛰쳐나갑니다. 오순절 흩어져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태인들이 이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찾아옵니다. 예루살렘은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그런 때입니다. 그들 사이로 파고 들어가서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다시 살아났으며 그 예수가 바로 주와 그리스도이시라고 담대하게 증거합니다.
베드로가 그들 앞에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 베드로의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마음에 찔림이 일어납니다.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믿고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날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세례받은 사람들의 숫자가 성인 남자만 3,000명이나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신문 받으실 때 세 번이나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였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제자들은 다 흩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음을 조아리면서 바깥 출입도 삼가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성령의 충만을 받은 그들은 담대하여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침없이 전했던 것입니다. 성령 세례 받으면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세상을 향한 온갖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다 물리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함을 가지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헤쳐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제자들은 언어가 변합니다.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나타난 현상 가운데 하나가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방언에는 두 가지가 있죠. 대인 방언과 대신 방언으로 구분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된 이 방언은 대인 방언입니다. 사람들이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의 언어이죠. 반면에 고린도전서 14장에 기록되어 있는 방언은 대신 방언이라 해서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언어입니다. 기도하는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만 알 수 있는 신령한 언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저 이스라엘 북쪽 가난한 시골 어촌 출신의 제자들 아닙니까? 그들이 외국어를 사용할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아마 기회도 별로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충만을 받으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각기 다른 나라 언어로 말을 하기를 시작하는데, 당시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던 유태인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 각자 자기가 살고 있는 나라의 언어로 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것을 듣고는 깜짝 놀랍니다. 여러분, 성령이 충만할 때에 이런 언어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그런 기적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하심을 받으면은 우리의 언어 생활이 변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말을 즐겨하던 사람들이 긍정적인 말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방하기를 즐겨하던 사람들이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이런 언어 습관으로 바뀌게 되죠. 입만 열면 욕을 쏟아내는 청소년들이랄지라도 성령 충만하심을 받으면은 그들의 입술에서 아름다운 그리고 온유한 말들을 즐겨 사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성령 충만을 받으면은 우리의 언어 생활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 충만함으로 신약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께서 강림하심을 얻게 된 가장 큰 수확은 예루살렘 교회의 탄생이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가 예루살렘 거리로 뛰쳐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외칠 때 그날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남자만 3,000명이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 강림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오순절 성령께서 강림하신 가장 큰 이유는 교회를 세우시며 교회를 통하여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단순히 나의 개인적인 소원과 개인적인 야망을 성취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복음 전파에 있습니다. 복음을 열심히 전파하면 믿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나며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죠. 성령 충만을 통하여 우리가 믿음의 담력을 얻어 담대하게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증거하게 되며 사랑하는 내 가족에서부터 시작하여 우리의 이웃들 그리고 땅끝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오순절 성령께서 강림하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교회의 탄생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온 천하 만민을 구원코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새벽 기도가 하기가 가장 힘든 때가 바로 1월, 2월 달입니다. 이 엄동소란에 우리 교회는 신년 40일 작정 특별 새벽 부흥회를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새벽마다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초등학생으로부터 시작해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성전에 찾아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으며, 또 교회에서 멀리 떨어져 살고 있는 성도들 한 30여 명이 새벽마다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를 보면서 각자의 집에서 또한 이 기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2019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기도의 불을 붙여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금년 특별 새벽 부흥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바람, 바람, 성령 바람입니다. 우리 시온교회 성령의 바람이 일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주제를 정했습니다. 특별 새벽 부흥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잠든 심령을 깨워주실 뿐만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할 것입니다. 특별히 북한 핵폐기 문제를 놓고 전 세계가 한반도를 지금 주시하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또 국내 정치인들의 당리 당략과 또 이해관계에 얽혀가지고는 참으로 내일 일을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 속에서 2019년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이 문제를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만 합니다. 기도할 때에 천하만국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이 민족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는 경제적 난관을 헤쳐나가기 위하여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늘의 보고를 여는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기도에 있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늘의 보고를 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듣는 것까지는 되는데 지켜 행하는 것은 내 힘과 내 의지만 가지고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늘의 보고가 우리 앞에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해골 골짜기를 보았습니다. 이 에스겔 선지자가 해골 골짜기를 향하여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수북히 쌓인 해골 골짜기의 해골들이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거기에 힘줄이 붙고 살이 붙고 피부가 덮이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이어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또 대언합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 이 죽음을 당한 자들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그럴 때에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니 큰 군대가 되는 그런 환상이었던 것입니다. 당시 유다 왕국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바벨론의 멸망을 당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이 에스겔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예언대로 바벨론에서 멸망당했던 이스라엘이 70년의 포로 귀환이 참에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며 나라를 다시 회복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coughs> 당시 유다 왕국의 해골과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생기의 바람이 부니까 다시 나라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비록 해골 골짜기 같은 우리의 심령이며 또 우리 교회며 이 나라와 이 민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면은 우리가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래전 독일 부흥사였던 프레기저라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주일날 그 강단에 서서 설교를 시작하는데 강단에 서자마자 뭐라고 소리를 지르냐면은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세 번이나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성도들이 깜짝 놀랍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불이 났다고 목사님이 저렇게 외치는지 성도들이 서로 웅성웅성거리면서 주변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때 이 목사님이 진지하게 말씀을 합니다. 오순절에 제자들의 가슴에 성령의 불이 붙었습니다.
성령의 불이 붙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전하는데 이날부터 교인들은 성령 체험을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했으며 교회에 큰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개개인의 심령에 성령의 불이 붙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면 우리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죠. 죄 사함에 대한 확신이 없고 구원의 확신이 없던 자들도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열심을 품고 신앙생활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형식적 또는 마지못해 교회 나온 사람들도 성령의 바람이 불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의 바람이 불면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까지 버리지 못하고 있는 나쁜 습관들도 과감하게 버리게 됩니다. 그동안 즐기하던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떨쳐버리게 되죠. 즐겨하던 술과 담배도 누가 끊으라고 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연스럽게 끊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바람이 우리 안에 불면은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사람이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기를 즐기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사람으로 그 언어 생활이 변화가 됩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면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과 불안이 다 사라지게 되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지켜 행함으로 인하여 하늘의 보고가 우리 앞에 활짝 열려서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 내 가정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 내가 속해 있는 셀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 내가 속해 있는 자치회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 우리 시온교회에 거룩한 성령의 바람이 불 줄로 믿습니다. 도봉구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하며 우리 한국교회에 성령의 바람이 불 때에 한국교회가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의 바람이 불었던 초대 예루살렘교회 현장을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왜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바람이 불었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성령의 바람을, 성령 세례, 성령 충만, 또한 성령의 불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기도하기를 힘썼던 사람입니다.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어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말씀을 하실 때에 500여 명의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승천하시죠. 그 말씀을 붙잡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다락방에서 기도에 힘썼던 사람들은 500명 가운데 120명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에 힘썼던 사람, 그들이 바로 성령의 바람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의 불같은 역사를 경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신년 40일 작정 특별 새벽 부흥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성령의 바람을 크게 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심령 부흥의 역사가, 또 가정 부흥의 역사가, 교회 부흥의 역사가 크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며 시온의